그렇다면 이 문제가 우리가 이러한 기술을 도출하게 된 사유, 원인, 배경이 될 수 있겠죠. 우리가 이런 그것이 된 이슈를 이 공간별로 우리가 우주, 지상, 해양, 지하, 대기 순으로 일단 김종범 책임님께서 해주시고 김호 센터장님, 권기현 단장님, 유동우 팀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책임연구원 김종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5대 공간별 그 미래 잠재 이슈, 그 기본적으로 그 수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주는 이제 크게 그 주요 이슈를 이제 전체 맥락에서 구분한 대로 그 숨쉬고 그 등에서는 세 개를 뽑았는데요. 우주농업, 그리고 우주자원, 우주태양에너지, 그리고 태어나고 등에서는 우주교통관제, 라이프스타일, 모빌리티, 그리고 위성 궤도상 서비싱, 그리고 배우고 등에서는 우주안보, 우주 빅데이터, 우주유행 레저해서 원래는 이제 이게 13개 정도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이게 뭐 그 과학기술적 측면이라든지 ICT 그런 니즈 측면에서 결국에는 이제 10개로 줄여서 이제 ICT 유망 기술을 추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2040 미래상을 이제 그 설정을 우주 쪽에 설정을 했는데요. 이게 사실 일반적으로 우주 개발진흥 기본 계획에서 좀 비슷한데 그 인류 영역 확장과, 그러니까 인간의 그 영역 확장과 접근성 강화를 위한 수송수단의 고도화, 우주 탐사, 그리고 미래 환경 변화에 대한 역량 강화 등을 이제 주로 그 우주 쪽에서는 2040을 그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미래 잠재 이슈 그 도출 방향에서는 이 우주 수송 고도화와 그 미래 모빌리티를 이제 강화하는 거, 그리고 우주 쪽에서 에너지 발굴, 그리고 실질적인 인류의 그 활동 영역 확장하는 거, 그리고 또 우주 기술 그 자체의 기술 확충을 해서 high risk huge impact 기술 연구에 도전하는 거, 그리고 이 인류의 그 삶의 질 향상에 대비해서 그 우주 기반 조성과 활용하는 것을 잠재 이슈 도출 방향을 세웠고요. 그래서 핵심 가치는 저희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이제 미래 대응으로서 그 미래 사회의 메가 트렌드에 대응한다. 다음에 이게 우주라는 특징 자체가 한 국가뿐만 아니라 인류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인류에 공헌한다. 그리고 우주가 이제 spin-off도 강하고 spin-on도 강한 이 기술 pioneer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 우주에서 커다란 기술 도전을 한다. 그래서 미래 대응 인류 공헌 기술 pioneer가 핵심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미래 기술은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예.
이제 크게 미래 이슈가 이제 10개로 줄여졌고요. 그리고 이 각각에 대해서 이제 현장 수요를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주농업 및 먹거리 운배송은 이제 민간의 우주 여행이라든지 우주정거장, 달, 화성, 거주 등 우주시대 대비 그 우주에서 생활 여건을 개선하는 것으로 우주작물 재배라든지 우주작물 생육, 무인 우주선 음식 배달, 우주식량, 우주용 제품 다양화 등의 그 내용으로 있고요. 사실 이러한 내용들은 사실 국가우주개발진흥기본계획에서도 좀 아직 사실 먼 이야기지만 그래도 이제 그 우주과학을 강화를 하고 있고요. 우주자원에서는 이제 금년도에 이제 케페로가 달 궤도선이 이제 발사가 됩니다만 헬륨3라든지 광물질 확보, 행성 채굴, 광물 회수 등이 이제 주요 내용이 되겠고요. 우주 태양 에너지는 생산 소비 관리하는 거는 그 정지궤도 위성을 통해서 그 전력을 이제 공급하는 게 대표적인 건데요. 그 태양광, 우주 태양광 발전, 전력 지상 장치, 그 무선 그 수전 시스템, 태양 에너지 저장 등이 주요 내용이고요. 우주 교통 견제는 그 Space Traffic Management라고 해가지고 그 지구 궤도를 둘러싼 각종의 우주 객체들을 그 항공기를 통제하듯이 통제를 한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그 통제를 하면서 우주 쓰레기도 제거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 궤도상에 떠 있는 각 우주 물체를 모니터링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미래 우주 라이프 스타일은 그 뭐 달이라든지 화성에 그 인류를 실제로 우주 거주한다든지, 그리고 우주 호텔 등 건축물을 구축한다든지 우주인 훈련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주 모빌리티는 그 우주여행 그 우주 호텔 등과 같이 좀 접근이 자유로워지고 그 달 연구기지, 그 화성 식민지화 등의 개념이 등장함에 따라 우주 비행체 로보틱스, 그리고 그 자율 비행 시스템, 우주 통신 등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위성 항상성 제고를 위한 궤도성 서비싱은 랑데부 도킹이라든지 위성 수리, 그리고 그 폐기기동, 우주에서의 재급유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우주 안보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세계 선진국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군에서 이제 우주 안보가 이제 기존의 육상, 해상, 지상뿐만 아니라 우주사령부 해가지고 우주 쪽도 안보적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시하고 실제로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시 정찰이라든지 전장 인식, 정밀 유도 및 능동 방어, 그 대위성 무기, 위성을 요격한다든지 또 방어를 한다든지 그런 기술 개발이 되겠고요. 우주 빅데이터는 이제 우주 탐사를 조금 다르게 표현한 건데, 군집 위성을 운용한다든지 위성을 이제 대량 양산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주 위성이나 발사체는 그 소량 생산인데 연구개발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우주도 이제 무수히 많은 초성위성이 올라감에 따라 그 대량 양산 체제를 이제 구축을 하게 되고요. 위성 간 통신, 우주 정보 관리 플랫폼, 그리고 우주 정보 분석 서비스 등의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주 여행 레저는 실제로 지금 그 국제 우주 정거장이 이제 얼마 이제 그 폐기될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 국제 우주 정거장 뭐 관광이라든지 우주 호텔에서의 그 활동 등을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 그 10개 주 우주 미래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만 해드렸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지상분과 오늘 발표를 맡게 된 고등기술연구원의 김호입니다. 저는 앞서서 장시간 이제 세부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그것들이 어떻게 어떤 배경으로 도출되었는지 이걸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해 초, 작년 초에 이제 저희 분과에서 이제 다양한 위원들이 오셔가지고 지상에서 이제 어떤 아이템들을 뽑아낼까 좀 많은 고민들을 했었는데, 지상분과가 처음에는 이제 땅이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이 안에서 하는 행위들이나 행동들 또 이게 너무 다양하죠. 다른 분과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다양성이 많아서 오히려 이슈를 도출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은 합리적으로 조정, 어떤 미래에 어떤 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를 좀 고민하는 상황에서 좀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슈원에서 이제 숨쉬고 기르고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요 부분에서의 이제 주요 이슈들은 이제 가축 생태계에 대한 심각, 감염 쪽 이런 부분이었고, 물론 이제 요즘에 코로나 같은 이제 이런 인간 감염 이제 바이러스 이런 것들도 있지만 요거는 조금 식량 차원에서 접근을 했었고요. 미래 개인 사회의 맞춤별 식품 시스템에 대한 수요 증가, 그리고 밀접 행동 공간이나 유해물질 폐기물에 대한 증가, 지구 물이나 식량에 대한 불균일성 심각, 이런 것들이 이제 상기에 관련된 이슈였고, 그리고 그냥 태어나고 일하고 자고 죽고, 근데 이제 의료 관련된 이제 데이터 활용성의 필요성, 그리고 인간의 지속 가능한 생명 연장 수요의 증가, 그리고 미래 사회의 개인 수요의 다변화, 이런 것들이 주요 이슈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우고 교류하고 즐기고 참여하는 부분에서는 이제 디지털 신세계 라이프 스타일의 다변화와 미래 사회 자율 이동에 대한 플랫폼의 욕구 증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배경이 됐었고요. 그래서 이제 크게 이런 니즈들을 이제 사회 경제 환경 변화로 좀 나누어 보면 이제 인구 구조의 변화와 도시와 고령화 등이 되겠죠. 그리고 기후 변화와 자원 부족, 경제 저성장, 그리고 사회화의 가속화와 신보호 무역주의의 등장. 최근에 이제 미중 무역 갈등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니즈가 되고, 그냥 과학기술 발전 부분에서는 가장 큰 키워드는 이제 다양화와 융합입니다. 그래서 생산과 소비의 다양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생산과 소비의 영역 간의 융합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니즈로 인해서 저희는 이제 크게 8개 정도 이제 과제를 아이템을 좀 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자원 안보 차원에서 건강한 가축 생태계 구축에 위한 방역 시스템과 미래사회형 생산, 소비, 판매, 유통에 대한 스마트 푸드, 그리고 지구 물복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구 물복지 시스템은 결국에는 이제 그 지역 간의 부분도 있고 국가 간의 부분도 있는데, 저희는 좀 크게 국가 간의 부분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생명 연장 휴먼 케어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디지털 데이터 기반의 이제 디지털 유인원 보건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나 뭐 지속 가능한 생명 연장의 human bio total care인데, 사실 이 두 개가 좀 너무 광범위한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뭐 다른 분야하고도 좀 많이 겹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그냥 지능 정보 기반의 이제 디지털 라이프인데, 이제 아까 메타버스 얘기 많이 하셨기 때문에 생략하고, 미래사회 자율 이동 플랫폼, 이것도 이제 아예 이제는 그 자동차의 용도가 달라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단순한 이동에 대한 부분보다 개인 수요 기반의 물리, 가상 실시간의 초자동화 이런 부분들로 해서 총 8개 정도로 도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장 보시면 이제 상세 개념도인데요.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그동안의 이슈를 갖고 이제 어떻게 유망 기술을 뽑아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린 건데, 앞서 개략적으로 설명을 거의 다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권기입니다. 제가 맡은 파트는 5대 공간에서 해양 쪽이고요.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지구의 70%가 해양이죠. 네, 물이죠, 물. 이런 물에서 아직도 우리가 찾아내지 못하거나 또는 이 물과 함께 살아가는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고민을 좀 해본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2040년 미래상에서는 이 해양이라는 부분들이 수중도 있고 해수면도 있고 또 해양 공간 전체에 대해서 이런 그런 해양 중심의 공간에서 인간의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하고 또 지금 해양 오염에 대한 문제들이 크게 이슈화되고 있는데 이런 최소화하고 인간과 바다가 서로 서로 치료할 수 있는 미래 blue ICT 해양 도시를 만들어보는 부분들을 좀 미래상으로 좀 잡아봤고요. 잠재적으로 이슈를 도출했던 방향성은 해양 공간에서 이제 먹고 즐기고 살 수 있는 이런 디지털 의식주 기술 방면으로 좀 도출 방향을 좀 딱 크게 하나 잡았고요. 그다음에 인간이 해양 공간에서 치료도 되고 또 같이 살 수 있는 신개념 오션 수중 시티 기술 쪽 방향으로 좀 도출을 해봤고, 마지막으로 이제 좀 먼 이야기 같긴 하지만 신해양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우주 공간에서 이 바다의 어떤 생물들을 보내서 이들이 먼저 살아서 자리 잡으면 인간도 가서 살 수 있겠구나, 이런 미래 해양 바이오 기술 같은 부분들을 해서 간단하게는 달에서부터 실험을 해서 금성, 위성, 화성 이런 데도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을 해양 바이오 기술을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해양 공간의 특성상 다른 공간들과 복합적인 고려사항이 좀 필요하고요. 아까 설명을 드린 바와 같이 수중, 해수면, 해양항공, 육상 공간에서 이런 데이터를 자유롭게 주거니 받을 수 있는 통신 기술하고 인프라가 좀 필요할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주로 먹는 부분들, 단기간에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 부분들을 위해서 이제 아쿠아팜 기술을 좀 도출을 해봤고요. 아쿠아팜을 하려다 보니까 또 사람이 살아야 되다 보니까 아직 해양에서 발견되지 않은 새로운 신개념의 신재생 에너지를 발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 발굴 쪽하고 미래 해양 식량 자원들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고, 이렇게 세 가지를 테마로 잡았고요. 이제 살아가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미래 오션 수중 시티 기술들, 그다음에 이런 통신들이 가능한 육해공 우주 통신 기술, 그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바다를 또 보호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해양 바이오 디지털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해양 생태계를 보존하고 또 어떤 생물을 우주 탐사용 생물로 보내면 좋을까 하는 이런 어떤 해양 생물 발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즐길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marine digital therapy를 해서 바다를 통해서 해양을 통해서 인간이 치유될 수 있는 이런 기술들을 좀 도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다음 페이지에 오시는 부분들의 어떤 미래 잠재 이슈를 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고요. 이런 것들이 앞서 이 전 타임에 설명드렸던 여러 가지 트윈 기술들이라든지 유니버스 통신, 자연모사, 시공간 컴퓨팅 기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복합적으로 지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어떤 관계들이 있는지 좀 같이 고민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유동우입니다. 제가 맡은 지하 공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미래 잠재 이슈를 어떻게 도출했는지에 대한 좀 간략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하와 관련된 거는 인류가 상당히 오래 전부터 지하 공간을 사실 의존해서 살아왔습니다. 근데 앞서 우주나 대기 그리고 해양과 다르게 이 땅속이라는 환경은 고체로 이루어져 있고, 이 결함이 있는 고체다 보니까 그 결함 속에는 유체도 있고 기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하 공간을 개발하고 활용하려고 하는 다양한 모델에 기술적 허들들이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는 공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미래 잠재 이슈를 도출하기 위해서 제 능력 밖의 일일 수도 있지만 2040년 과연 미래상은 어떤 모습일까부터 사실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다른 4개 공간 분야의 미래 잠재 이슈를 도출하기 위한 전문가분들도 마찬가지로 2040년의 미래상부터 아마 출발했을 거고요. 지하 공간, 지하를 연구하는 연구자 입장에서 당연히 지구 환경 변화, 아마 여러분들 모두 다 경험하고 있겠지만 기후 변화로 촉발되는 다양한 지구 환경 변화가 있을 거고, 또 그에 따른 저희가 경험하지 않은 신종 대형 재난들도 빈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광물 자원이나 에너지 광물 자원이나 또 유가스와 같은 에너지 자원들이 점점 자국 이기주의로 인한 무기화, 그래서 국제 정세와 관련된 불확실성 증대, 또 유수성님이 서두에 좀 말씀을 하셨지만 아마 20년 뒤가 되면 인간의 욕구 변화도 또 다른 형태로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그렇다 보니까 이런 배경 근간에 깔려 있는 거는 우리의 삶과 관련된 주변 환경의 불확실성이 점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기술 발전에 따라서 오늘 저희 행사장이 마천루라면 지천루의 형태의 지하 도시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속에서 스마트화되어 있는, 스마트 전환된 일상화된 사회 모습들, 그리고 메타화되어 있는 인간의 삶들, 또 하나는 신재생 에너지와 같은 에너지 대전환이라는 또 패러다임 변화들, 이런 것들이 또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앞서 서두에 이 지하 공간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으로 인한 다양한 기술 장벽들을 ICT 분야의 혁신 기술을 이용을 한다면, 또 ICT 혁신 기술이 또 한 차원 다른 발전을 이루어낸다면 저희가 안고 있는 다양한 허들들을 해결해주고 문제점을 해결함으로써 제4의 공간인 지하 공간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훨씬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미래 잠재 이슈 도출 방향은 앞서 미래 상과 연관지어서 지구 환경 변화가 초래할 수 있는 인류의 현안들 중에 생존과 문화, 교육, 산업과 연관지어서 여러 가지 12개 이슈를 도출을 했고요. 또 ICT 융합기술 분야의 혁신성을 통해서 지하공간 활용에 있어서 기술 난제를 극복할 수 있는, 시급히 극복할 수 있는 분야를 이끌어내려고 했었습니다. 기타 분야는 당연히 제가 1년간 아마 제가 연구 분야 한 20년 있으면서 이렇게 다학제적인 분야의 전문가분들과 교류를 해보고 의견을 들어보고 또 저희 분야의 의견을 설명할 기회가 흔치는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미래에 대한 이 지하공간 분야의 발전 전망도 밝게 해석이 될 수 있었다 이런 거고요. 또 저희 입장에서는 단순히 탄소 중립으로 시작됐지만 20년 그리고 50년 뒤에 1차 산업혁명 이전에 지구의 건강한 지구의 모습으로 돌려놓을 수 있는 그대 지구공학이라는 분야가 등장하고 또 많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tackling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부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서 제가 그 지하 공간이 가지고 있는 매질적 특성으로 인해서 통신이 어렵다든지 지하 심부로 가면 갈수록 고온 고압의 환경이라든지 이와 같은 극한 환경을 극복하고 그 극복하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가 ICT 분야의 혁신 기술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ICT 혁신 기술 분야에 종사하는 다양한 전문가분들께서도 이 지하 공간 활용과 개발과 활용 분야의 요구사항들을 충분히 이해해 주셔서 이런 ICT 발전 방향에 있어서 니즈를 좀 반영한 미래 기술들이 현실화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12가지 기술 미래 이슈를 도출하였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대기분과에서 함께 고생을 해주셨던 그 생기원의 이우수 센터장님께서 지금 과제 발표 평가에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기분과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대전제는 그거였어요. 대기에서는 ICT가 할 수 있는 것은 sensing이라든지 모니터링이라든지 진단하는 기능에 그쳐 있었는데, 이번에는 우리는 좀 더 혁신적이고 선제적으로 처리하는 기술까지 가보자. 저감시키는 처리, 뭐 그런 것들로 해서 목표는 우리가 좀 명품, 뭐 대기 환경을 좀 조성해보자라는 목적에서 시작을 하였고요.
크게 세 가지의 도출 방향을 갖고 있었습니다. 깨끗한 대기 환경을 만들고 이를 또 디지털 솔루션을 통해서 처리까지 할 수 있는 ICT. 그 다음에 단순히 기술 개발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비즈니스 모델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 그것까지 포함할 수 있는 어떠한 공공 데이터, 공공 마켓을 거래하고 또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보자라는 방향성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부족하거나 필요했던 부분은 당연히 민간과 공공 간의 어떠한 연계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시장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생태계를 조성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리면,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굉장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적합성 검토를 해서 또한 ICT 기술이 활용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을 검토를 해서 미래 잠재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앞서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이 좀 중복돼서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대부분 뭐 대기 오염의 문제가 컸어요. 그리고 바이러스에 대한 문제가 있었고, 이것을 그리고 또 도심 생활이라든지 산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이슈를 우리가 좀 찾았고, 이제 우측에 이제 유망 기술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자산 초자동화 운영 플랫폼이 필요할 것이고, 디지털 생물종 라이브러리 빅데이터, 그리고 애니팜 플랫폼, 자연모사 시공간 컴퓨팅, 그리고 clean green tech, 그 우리 유망 기술을 통해서 되게 단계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식의 또한 그 대기 쪽에서 우리가 문제를 찾았고 해결 방안을 좀 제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다섯 가지 분야, 다섯 개의 공간까지 다 분과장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사실 미래 연구를 굉장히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한다고 했지만 우리보다 더 오랫동안 한 분이 있습니다. 그 기관명 자체도 국회 미래연구원이에요. 미래연구원. 그렇기 때문에 그 김유빈 연구위원님께서 일단 저희가 쭉 문제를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정리했고 그 기술들이 목표하는 바를 좀 발표를 쭉 해봤는데, 한번 저번에 한번 말씀 주셨던 것과 우리가 어느 정도 수정 보완이 돼서 완벽한 결과물, 완벽하려고 했던 결과물을 만들었는지 한번 총평을 드려볼까요?
예, 반갑습니다. 굉장히 방대한 작업을 성공적으로 우선 마무리하신 거에 대해서 저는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제가 감히 뭐 총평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일 것 같고요. 제가 어쨌든 오늘 들은 것들을 종합해서 조금 저희 느낀 바를 조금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번 작업에 제가 생각하는 이번 작업의 의의는 먼저 이제 기존에는 이제 기술 공급 중심의 어떤 사고 체계에서 문제나 이슈, 특히 이제 사회적 수요를 고려한 문제나 이슈에 집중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한 의의를 일단 갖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그 공간에서도 다뤘지만은 욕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 가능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기후 등 이런 포괄적인 사회적 이슈하고 연계를 하고, 그다음에 그 연계성 속에서 이슈를 뽑아내서 문제 해결에 필수적인 어떤 기술들과 연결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을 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굉장히 이 부분도 재미난 포인트지만은 지구적 차원의 문제를 컨셉을 잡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5대 공간이라고 하는 입체적 분석을 본 연구에서 시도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생각할 땐 굉장히 독창적이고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사실 좋은 재료들이 많이 모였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제 또 하나 이제 조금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이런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뭔가를 만들어내야 될 텐데, 그런 관점에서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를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결국 이 좋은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뭔가 이행을 담보할 수 있는 일종의 전략적 고민이 이제는 좀 필요한 시점이 됐다라고 생각, 충분한 재료는 모였다고 생각이 되고요. 결국 이제 그런 차원에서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 수요, 문제, 이슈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파악이 됐고, 그다음에 그렇게 필요한 기술들 사이에서의 R&D 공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나 정치하게 분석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아까 이행성을 위해서는 사회적 수용성 차원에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결국 이러한 것들이 이행이 담보되기 위해서는 사회적 수용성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 이제 많은 수요와 사회적 이슈로 그 이동을 해서 보고서가 만들어져 있지만은 제시되고 있는 방향은 그래도 아직은 공급자 중심에 조금 치우쳐질 수밖에 없는 특징을 갖는 보고서입니다. 그게 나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시점에서 우리는 약간 사회적 요구, 그러니까 사회적 이슈는 충분히 분석이 됐지만 사회적 요구를 좀 가미할 수 있는 방향을 고민할 타이밍이 필요하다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은 현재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사회가 원하는 방향이 어딘지, 그럼 현재 우리는 어디 시점에 와 있는지, 그렇다면은 그러한 우리가 원하는 사회로 가기 위해서 어떤 갭들이 현재 모자라고 있는 거지, 이런 이제 R&D 측면에서는 충분히 많이 분석이 됐지만 그런 어떤 사회적 요구 관점에서의 어떤 모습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이제 가미가 된다 그러면은 아까 이제 공급자 중심과 그 다음에 어떤 사회 어떤 참여를 통해서.